Good morning. 너의 차도 잘 있다. 아, 근데 이 뜨거움의 열기가 느껴져. 밖에 만만치 않을 것 같아. 2시에 나갑니다. 2시에. 가보시지요. 차가 무진장 뜨겁다. 지금 2시 20분입니다. 오랜만에 늦게 나왔고 오늘은 첫 번째로 명예의 거리로 갈 겁니다. 많이 아시겠지만 별 모양의 손도장 찍혀있는 데 좀 있는 그냥 그 거리 자체가 관광지라 한번 둘러보다가 거기 한국 배우들 핸드 프린팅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구경하고 좀 더 위에 올라가면 또 헐리우드 사인을 볼 수 있는 공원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헐리우드 사인을 보고 그리피스 천문대로 가보려고 합니다. 천문대는 해 질 때쯤 올라가서 보면 될 것 같고 예전부터 유명했던 데인데 그 라라랜드 나오고 나서부터 더 관광지가 된 걸로 가면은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하던데. 그냥 딱 LA 날씨 같다. LA 날씨는 항상 좋아. 집값이 비싸가지고 잘 네, 당연히 사는 건가? 심지어 차도 하나씩 다 있어.
그니까. 차 한 대랑 이거 하나랑 이렇게. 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챙겨갑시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네, 관광지 좀 오신 것 같습니까?
네.
여기가 돌비 시어터입니다.
아, 아,
아카데미 시상식 하는데 타이타닉, 포레스트 검프 이게 다 1등한 그해 영화, 코다, 패러사이트.
아. 오, 2019년. 벌써 저렇게 오래됐어?
개쩐다. 이게 한류입니다. 아주 당당하게 이름 올려놨네요. 관광지가 좋은 겁니까? 쇼핑몰이라서 좋은 겁니까?
둘 다지. 어머, 너무 예쁜데 쇼핑몰?
예쁘네. 저기 올라가면 사인 보이는데 엄청 요만하게 보여. 가봅시다.
어때? 좀 비슷한 것 같아?
꺼지고 있는 거야?
어.
티 안 나, 티 안 나.
티 날면은, 아, 그래?
한지 안 한지 모르겠어. 아주 자연스럽네.
어, 닥터 자로치.
저것도 우리나라 거야?
어.
빌리프?
어, 이거 우리나라 거 아니야? 근데 저 아줌마는 나보다 더 낑낑한데?
자, 갑시다. 헐리우드 사인 보러.
얼마나 조그마하다고요? 여배네.
저기 보입니까? 헐리우드 사인?
오, 오, 보여. 되게 조그맣네.
보여, 보여. 진짜 조그마네.
네, 별거 없지.
어. 근데 좋은데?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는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나도.
와보셨어요?
아니, 방금 지나왔잖아. 뭐?
라인 프렌즈. 여기서 볼 줄이야. 왜 있냐, 여기?
왜 여기 있지?
여기입니다. Chinese Theater.
여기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 있습니다.
그 아저씨?
예, 이병헌이랑 안성기랑 있습니다.
들어가래?
제일 구석에 진짜 거의 뭐 쓰레기통 앞에 이런데 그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아, 진짜. 오빠 왔을 때도 있었어?
그럼요, 그럼요.
10년 전에?
나왔을 때가 찍은 지 얼마 안 됐을 때걸?
저기 있대, 저기 있대.
찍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12년 6월 23일에 찍었잖아.
문이.
Korean actors. 그리고 이거 안성기요. 내가 안성기고, 내가 이병헌이고.
아.
끝이야.
손이 보이지도 않아.
요거는 사실 명예의 거리라고 하면 안 돼.
아, 이건 약간 짜투리고 저 가운데 있는 저게 진짜고?
저거만 진짜고 요건 아니야. 근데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 근데 하나라고 하는 거구나.
우리나라 배우도 막 이렇게 명예의 거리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없고, 되게 옛날에 한국계 배우가 한 명 있었거든.
아, 아예 없어?
되게 옛날에? 그 사람이 하나 있다고 내가 알고 있어.
알만한 사람은 없는
없지, 없죠. 여기가 명예의 거리입니다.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어, 알아.
압니까?
노래하는 사람.
이거 지금 밑에 모양이 엘피탄이잖아.
아, 아.
엘피탄 가수. 저거는 영화배우 브루스 윌리스. 이거는 옛날에 왔을 때 깨져 있었던 거.
저 옆에 거랑 너무 차이나.
재키찬, 성룡.
아, 알아, 알아. 잘한다?
살아있죠. 브루스리가 죽었죠, 선생님. 재키찬은 좋은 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추모하나 봐. 누군지 몰라, 근데. 미키마우스 있다.
어, 어디?
미키마우스.
우와.
올란도 가서 보고 오지 않았습니까?
네, 발 좀 치워봐요, 아저씨.
미키마우스? 예. 마이클 잭슨입니다.
오, 멕시코 사람 진짜 많아.
브루스리. 휴잭맨. 휴잭맨 압니까?
어, 알지, 알지,
사실상 다 봤고, 그냥 이렇게 계속 있거든?
어.
근데 가면서 그냥 기념품 샵 있으면 들어가서 구경하고, 왔으면 또 기념품 샵 가야지.
그치, 그치. 뭐 하나 사야지. 안 사도 가야지.
예.
맛있는 냄새 나지?
그 아저씨는 뭐에 취한 걸까?
햇빛.
엘비스래. 그래서 엘비스 동상 보고 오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캘리포니아의 상징이 곰입니다, 이거.
아.
한국말 있다. 환영.
오. 그냥 세워두는 건가 봐.
그런 것 같아.
알까요?
나갑시다. 이거 손이랑 안 맞아. 가다가 멈춘다.
어.
차로 갑시다. 쇼핑하면은 몰에 2시간 주차할 수 있는데 2시간도 많다.
오, 기다릴 줄 알았어?
저렇게 천천히 가면 다 녹는 거 아니야? 다 식거나?
그래서
차가 일단 좋고.
음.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갑시당. 나 가까이 처음 봐.
나도.
올라가 보실까요?
네. 여기 멋있는 거야?
여기 경치가 좋네.
멋있다.
부잣집들. 우리나라처럼 아파트 이름 지으면 할리우드 레이크 포레스트 정도 되겠다.
온갖 멋있고 좋은 거 다 붙여봐.
그래서 저희는 스타벅스로 갑니다.
더워요.
날이 너무 덥고 뜨거워가지고 뭐 좀 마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스타벅스로 갑니다.
맞아.
그래서 오늘 낮에 하는 관광은 다 했고 스타벅스에서 시간 좀 뻑이다가 저녁 먹고 그리피스 천문대 올라가서 해지는 거 보고.
응, 응.
색깔이 이쁘네.
나도. 그럼 하나 살래. 살라고 하니까 이거 예쁘대, 아저씨. 아저씨가 맞을까? 젊은 청년이.
청년을 맞을까?
이거에 할인을 해주나 봐.
인앤아웃입니다. 저희 오늘 저녁은 인앤아웃입니다.
어.
콤보입니다.
사람 되게 많아.
근데 인앤아웃 항상 사람 많았던 것 같아. 올 때마다. 기대가 됩니까?
기대가 되죠. 처음 먹는 건데.
근데 싸다. 햄버거 두 개에 지금 15 나왔어.
아, 어, 근데 맛있는 냄새나.
요게 그냥 치즈버거.
그냥 햄버거.
요거는 더블 더블인데 다 넣은 거. 동영상에 찍으니까 너무 맛없게 나온다.
진짜? 실제로도 맛없긴 해.
색깔 자체가 너무. 먹어보시지요.
그냥 그래? 그래, 내가 좋아할 맛이 아니라고 했잖아. 이게 두 파로 나뉜다니까.
여기 파랑 거기 파랑.
근데 파이브 가이즈 좋아하면은 인앤아웃은 안 좋아해, 보통.
그냥 빵에 패티. 약간 햄버거 아니고 샌드위치 같은? 그냥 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내가 생각하는 그 막 기름진 햄버거?
응. 선호하는 맛은 아닌 거지. 햄버거랑 눌러 먹는 거다.
어때? 오랜만에 먹는 맛은?
토마토 디럭스 버거? 네, 신선하긴 해.
어.
양상추가 되게 살아있어. 맛이 없는 건 아니야. 내가 선호하는 맛이 아닐 뿐이야.
맞아, 맞아.
참고로 제 인생 버거는 샌프란의 슈퍼두퍼입니다.
곧 갑니다.
예. 다 먹었습니다. 만족합니까?
한 번의 경험으로는 나쁘지 않아.
Good, good.
그 다음에는 파이브 가이즈가. 아, 쉑쉑도 먹어야 되네.
쉑쉑은 뉴욕 가서 먹을 겁니다. 너 이거 콜라 따라왔어.
닥터페퍼?
먹어봐. root beer야.
거짓말하지 마. 아, 약이야.
아니야, 내가 한마디로 정해줄 수 있어.
응.
물파스 맛이야. <laughs> 일단 저희는 서부의 자랑 인앤아웃을 먹었고, 제가 예상했던 대로 예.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일몰을 볼 거라 가지고 일몰로 유명한 그리피스 천문대로 갑니다. 요새 주차 이슈가 있어가지고 공연장? 거기에 주차하고 버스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망필이 조금 느껴집니다.
아니면 빠르게 포기하고 마지막 나올까요?
다 와가는데 차가 너무 막힌다. 오늘 안 되면 작전상 후퇴하고 월요일날 다시 옵니다.
네. 주차 자리가 없어서 집으로 갑니다.
내려갈 때까지 자리 안 보이면 후퇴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드디어 6입니다.
비가 몰아왔어요. 차 엄청 많지 않고 잘 됐다.
가로등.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웹부터 8 PM 13이야?
주차비가 올랐네. 너무한다. 옛날엔 공짜였는데. 여기 딱 옆에 붙여댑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전하기 때문이죠. 저거 보러 온 겁니다.
역시 사람이 만든 게 예쁘다. 어떻게 찍어야 사진이 예쁘지?
몰라.
13달러치 찍으십시오.
찍어주세요.
사진 많이 찍었습니까?
네.
예쁩니까?
네. 합니다. 비싸요. 13이나 냈어. 20분에 13. 여러분 차 가지고 다니지 마세요.
여기 그냥 될걸.